어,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따로 트레이너 분이 있는 게 아니라 저희는 항상 스튜디오 연습실에서 생활하는 것도 아니고 스튜디오에서 곡 작업이 이루어지고 스튜디오에서 저희는 항상 연습이 이루어졌어요. 그렇다고 저희는 밴드다 보니까 밴드 마스터분이 저희 와가지고 저희 이런 밴드 하는 활동에 있어서 트레이닝을 해주신 그런 것도 없고, 문영일 피디님이 저희를 아예 맡아서 이렇게 하셨는데요. 거의 피디님이 저희를 관리를 하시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희 직원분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고, 옛날 구 지하 연습실에서는 문영일 피디님이 씨씨티비를 가린 상태에서 밖에서 볼 수 있거나 아니면 거울에 비춰서 찍힐 수 있으니까 블라인드를 다 내리라 한 상태에서 그때 당시에 있었던 연습생들을 다 집합시켜놓고 저희를 엎드려 뻗쳐 한 상태에서 저희를 야구 방망이로 수차례 때렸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승현이가 감금당해서 맞고 나서도 그때 당시에 저희는 그러니까 삼 층 직원분들이 일하시는 곳에 있으라 하고 올라오지 말라 하고도 저희는 그 비명소리를 듣는데도 저희는 승현이에 대해서 도와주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고요. 그러고 나서 저희를 따로 몇 시간이 뒤, 지난 뒤에도 뒤에 저희를 불러서 또 승현이를 저희가 보는 앞에서 때리고, 그러고 나서도 은성이의 머리를 몽둥이로 때린 다음에 그러니까 이은성의 피가 정말 많이 흘렸었거든요. 그러고 나서도 냉장고에 있던 속상하다는 이유로 맥주를 마셨고, 그러고 나서도 저희는 그때 당시 You Are My Love이라는 곡으로 활동 중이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쇼챔피언 그리고 울산 뒤란 스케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병원에 간다든지 그런 치료 하나 없이 저희는 스케줄에 임했습니다. 가장 제가 지금 너무 두려운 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사실, 그러니까 이 일이 사 년간 저희가 무차별하게 그렇게 협박을 당하고 폭행을 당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하지 못한 이유가 괜히 그러니까 저희 멤버 전부 다 이 부분에 대해서 신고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저희가 용기 내서 재발 방지 요청을 한 거고, 근데 저희는 너무 다 멤버들이 신고를 하고 싶었지만 이 멤버 한 명 때문에 저희 그러니까 이 꿈이 망가질까봐 늘 저희한테 그런 협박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냥 저 같은 경우도 정말 이 악물고 맞았거든요. 왜냐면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정말 주변 좋으신 분들이 저희가 음악, 저희가 음악하는 걸 항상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셨고 또 성공하라고 그런 메이저 시장에 보내주셨는데 그런 부분을 부모님께도 말씀을 못 드리고 그런 신고도 못한다는 게 너무 슬펐고 그냥 저희끼리 그냥 속에 그냥 담아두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오늘 매- 그 석철 군이 오늘 기자회견 하는 걸 다른 멤버들은 몰라요?
아직 저희 멤버들은 그냥 지금도 그냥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냥 단순히 내가 이런 말을 밝히면 음악을 못 할까봐 말을 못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대신해서 기자회견을 하는 거고, 저는 이 일에 두 번 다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케이팝 씬이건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런 법적으로 제가 조사를 받는다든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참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솔직하게 다 말을 할 것이고, 그러니까 단순히 저는 이 일이 우리 멤버들만 없어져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런 일이 그냥 없, 아예 그냥 없어져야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 생각하고 이렇게 기자회견을 한 것이고, 제가 솔직하게 기자님들 앞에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그냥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희 네, 팬 여러분들께, 우리 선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음악 들려드리고 좋은 모습 보여드린다고 항상 그런 약속을 했는데요. 이런 일이 터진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죄송스럽고요. 그냥 이 사실을 그냥 일찍 알리지 못한 주변의 좋은 분들께 그런 마음의 상처된 그 부분에 대해 너무 죄송스럽고, 그냥 앞으로 그냥 케이팝 씬이건 아니면 그냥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